어. <laughs> 노랑이 안녕. 오늘은 앙꼬야, 오늘은 쥐 안 가져왔지? 우리 애기 정말 안 가져왔지? <laughs> 아, 애기들 좋은 꿈 꿨어요? 아이고 잘 잤어요. 아이고 잘 잤어요. 어이구 눈이 잘 못 뜨네 졸려서. 아이 안녕. 잘 잤어. <laughs> 어제도 엄마 쭈쭈 많이 먹었네요. 입에 자국이 선명하네요. 에헤, 맛있었어요. 어이구. 아이고 아직 애들이 졸립다. 잠이 덜 깼다. <laughs> 귀여워. 쥐 없지 오늘은? 나 무서운데 그냥 들어간다. 짱 귀엽네 진짜. 짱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몽롱하네 우리 애기. 몽롱해. 아유 우리 코잠이도 잘 잤어? 코잠이 잘 잤어? 좋은 꿈 꿨어? 응. 응. 어, 왜 이렇게 몽롱해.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피곤해. 응. 나는? 괜찮아? 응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얘들아 이것 봐라. 나 봉숭아 해드렸다. 어제 봉숭아 했다. 아 귀여워. 내 손에 냄새 나나 봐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어, 냄새가 다르긴 한가 보다. 애기들이 자꾸 냄새 맡고. 이상해?
안 돼, 너네 입냄새 맡아.
귀여워. 이것 봐라.
엄마가 줄 거야.
이것 봐라.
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무서워. 빨간 손톱 무서워. 애들이 이제 발톱을 다 집어넣고 다녀요. 발톱을 막 집어넣을 줄 알게 됐어요, 애들이. 애들이 아유 예뻐라. 아유 예뻐라. 인형이세요? <laughs> 애들이 막 어디 올라갈 때는 딱 내밀었다가 필요 없을 땐 집어넣고 그렇게 하는데요. 와, 많이 컸다 너네. 어, 오늘 노랑이는 너무 피곤해요. 우리 노랑이. 노랑이 너무 피곤해. 어떡해? 노랑이 어제 재밌게 놀았구나.
맞대.
귀여워. 우리 고등어 재밌게 놀았어요? <laughs> 아가들아.
아무튼
아, 햇빛에 눈부시다, 눈부셔.
아유 예뻐라. 아유 예뻐. 엄마가 밥 먹으래 얘들아. 아유 예뻐. 아유 예뻐. 아유 예뻐. <laughs> 아유, 나 엄마 좋아해. 아유, 엄마의 정성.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귀여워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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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
어머, 어머, 저런 장난을 할 줄 안다.
이렇게 어린데.
아, 어. 그러다 너 한 대 맞겠다. 화났다.
응. 하지마. 그런다. 아이, 예뻐라. 아유, 엄마 좋아하는데. 애들이 어느 정도 크니까 그렇게 얼굴을 핥아달라고 계속 그러더라고요. 쟤도 입 핥아달라고 또. 귀여워.
음, 엄마 그루밍 차례.
얘 뭐 하는 거예요? 얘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귀여워.
레슬링.
아유, 귀여워. 구경도 왔다.
<laughs> 세 명, 세 마리서 지금.
난리 났다.
엄만 다행이다.
귀여워.
애들끼리 노니까 이제.
응. 정말 잘 논다. 건강하게. 응, 그 재밌었어요. 아기들아. 어이구. 안녕. 안녕. 귀엽네요, 애기들. 네, 할 말 있어요? 배고파요? 어휴, 배고파요.
이리 좀 끌려가.
배고파요.
밥만 먹으면 안 되니까.
배고파요. 나도 배고프다. 나도 밥 먹고 싶다.
안녕. 안녕. 아가들아. 아유 예뻐. 내 잠옷 다 들켰다. 저희가 지금 애기들한테 애기들 있는 공간도 좀 넓게 해주고 앙꼬한테 캣타워를 선물해 주려고 하는데 앙꼬가 엄청 저희를 신뢰하는 눈빛을 보내고 있어요. 알아서 잘 해줄 거지? 이러고 애기들은 물색 없이 노느라고 바쁩니다. 어, 그 재밌어. 오, 이거 재밌어. 오, 이거 재밌어. 아이고 재밌어요. 귀여워요. 귀여워. 앙꼬를 위해서 캣타워를 가져왔어요. 이 캣타워가 저희 집 고양이들이 잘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앙꼬 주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앙꼬 저기 앉아서 창밖에 구경하라고 설치했는데 잘 사용할지 모르겠어요.
새 거는 아니지만.
음, 잘 사용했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여기 아기 고양이들 놀이공간도 훨씬 넓혀줬어요. 애기들이 <laughs> 지금 이제 우다다도 하고 막 지금 너무 막 똥꼬 발랄해서 더 넓게 해서 재미있게 놀으라고 만들어줬습니다. 아이 귀여워. 놀이방 좋아요. 앙꼬야, 캣타워 갖고 왔어. 캣타워 올라가 봐. 앙꼬 좋아할, 어 그래 맞아 캣타워. 헉, 너 뭐야 진짜 한국말 알아듣지? 와. 그래 이게 뭐야 앙꼬야? 뭐가 새로 생겼지? 이게 뭐지? 앙까, 아유 예뻐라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뭐야? 왜 이렇게 예뻐? 너도 몰라? <laughs> 짜자잔. 저기 올라가면 앙꼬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그치 앙꼬야? <laughs> 앙꼬 밖에 보는 거 좋아하잖아? 저기 올라가면 밖에 다 볼 수 있다. 앙꼬, 이거 앙꼬가 좋아하는 과자잖아? 맞지? 아이고 잘 먹네. 여기 캣타 앞에 와서 먹자. 자, 일로 와. 옳지. 옳지. 여기 또 있어. 하나 더 있어. 여기 봐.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 여기 올려놨어, 여기. 여기 있어. 이거 있지? 여기다 놓을게. 여기다가 일 층에 놓을게. 그렇지.
<laughs> 낯선 고양이의 냄새가 나지? <laughs> 몽글이 냄새 날 것 같은데? <laughs> 어? 안 먹을 거예요? 앙꼬 그렇게 좋아하는 건데? <laughs> 여기 있어. 그럼 이따 앙꼬가 한 번 한 번 올라갈 때 먹을 때 재밌으라고 한 층마다 둬야겠다. 앙꼬 이따가 올라가서 먹어. <laughs>